안녕하세요. 지식인 답변 다는 거 하려고 합니다. 증빙 관련된 질문이네요. 법인 사업자 현금 영수증 질문. 마트 내 조그맣게 정육 코너 운영 중이에요. 지인분이 고기를 크게 구매하실 건데 세금 계산서 발행해달라고 하는데 따로 결제하지 않고 마트에서 포스기로 결제하거든요. 결제할 때 법인카드로 결제하거나 현금 갖고 와서 법인 현금 영수증 하면 된다는데 맞나요? 어차피 마트도 매출 내역 뜨는 건데 이 방법으로 해도 되는 거죠? 세금계산서, 그리고 카드 결제, 그리고 현금 영수증 나오는데 이 세 가지가 적격증빙이에요. 적격증빙이 있으면은 매출로 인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적격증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적격증빙을 발급해 주면은 그 시기에 매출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할 때 같이 포함해서 신고하면 되고, 적격증빙이 세금계산서, 카드 결제 했을 때 나오는 카드 영수증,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급 일자랑 발급 금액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요. 왜냐면 한번 발급하면은 취소하는 과정이 귀찮기도 하고 잘못 발급했는지 확인하기가 편해요. 포스 기계로 발급을 하면은 매출로 인식이 되죠.